안녕하세요. 사월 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세 번째 영상 에코프로비엠, 삼성 에스디아이, 금양 이렇게 세 종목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에코프로가 이제 음, 거래 정지죠. 예, 그래서 에코프로가 돌아올 동안 예, 이렇게 세 종목을 같이 몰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보기 전에 예, 뭐 테슬라 잠깐 볼까요? 예, 테슬라가 어저께, 예, 테슬라가 어저께 거의 뭐 오 퍼센트 가량 이제 상승을 했었어요. 예, 그래서 오늘 이차 전지 종목들이 다 갭상승을 했던 것 같아요. 예, 그 이유이지 않나. 예, 그래서 뭐 테슬라가 오늘도 좀 반등을 해줬으면 좋겠죠. 예. 자, 일단 코스닥을 좀 보겠습니다. 예, 코스닥을 보게 되면 오늘 코스닥도 영 점 사공 퍼센트, 예, 상승을 갭으로 떠가지고 시작을 했다가, 예, 어저께 음봉에 반 정도를 거의 회복을 했었죠. 예, 했다가, 했다가 쭉 무너졌습니다. 예, 쭉 무너졌죠. 여기까지 회복을 했었죠. 했다가 쭉 무너졌는데, 그러면서 이제 이차 전지 종목들도 오전에 좀 잠깐 좋았다가 뭐 아홉 시 한 이십오 분까지 좋았다가 그 뒤로 이제 다 이제 떨어진 케이스죠. 예, 마찬가지로 이제 음, 일단 에코프로가 아니라 잠깐만요. 코스닥을 좀 잠깐 보면 일봉상, 예, 제가 어저께 선 그어놓은 게 있죠. 예. 지지라인을 이제 요거 추세선으로 좀 봐야 되지 않겠나. 예, 어저께 이렇게 주봉상 좀 그어놨죠. 예, 여기까지 떨어지지 않고 가는 게 가장 좋겠죠. 일단 그리고 이제 주봉으로 보게 되면 일단 주봉, 네, 일단 코스닥은 개인적으로 주봉상, 예, 어차피 오 선, 십 선 무너졌기 때문에 이십 선 라인이라도 좀 지키고, 예, 팔백오십팔 포인트거든요. 팔백오십팔 포인트. 예, 그래서 목요일, 금요일에서 좀 밑꼬리 달고 좀 이 음봉의 바디를 좀 줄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뭐 내일 일단 하루 쉬니까요. 일단 뭐 쉬고, 일단 얘가 예, 거의 뭐 이백사십 선까지 내려오고 구름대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구름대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참 지금 전환선 기준선도 지금 데드 크로스가 나려고 그러거든요. 예, 데드 크로스가 나기 전에, 나기 전에 빨리 좀 양봉을 만들어서, 예, 요게 빨간 선이 조금 이제 위로 상방으로 좀 튈 수 있도록 그런 모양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코스닥이 좀 많이 안 좋죠. 예, 일단 여기 라인, 네, 제가 팔백사십칠 포인트, 예, 여기까지는 일단 떨어질 수 있다. 예, 여기 선 그어놨죠. 여기, 예, 여기까지는 좀 마음을 열어놔야 될 듯 합니다. 일단은 안 내려오고 가면 좋고, 예, 찍어도 여기는 좀 마지막 방어선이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보고 가면 될 것 같고요. 자, 에코프로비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도 오늘 아침에 갭상승을 했죠. 예, 했다가 마찬가지로 아홉 시 반부터 이제 밀리는 모습이 나왔는데 일 점 육육 퍼센트 올라갔다가 삼 퍼센트까지 갔다가 오선을 회복을 못하는 또 음봉이 나왔습니다. 예, 오선이 이십사만 천칠백 원이거든요. 예, 일단 오선 회복을 실패하면서 일단 어쨌건 간에, 예, 이 어저께죠. 어저께 양봉의 반은, 예, 딱 반이네요. 예, 딱 반은 그래도 그나마 좀 지켜줬네요. 예. 예, 요 음봉의 이 양봉의 반이죠. 예, 요 양봉의 반은 그나마 지켜줬다. 오늘의 저가, 예, 오늘의 저가를 목요일날 깨지 않는 게 중요하겠죠. 예. 오늘의 저가가 얼마냐면 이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이십삼만 오천 원을 깨지 않는 선에서, 예, 어, 목요일날, 예, 캔들이 나왔으면 좋겠고, 오선이 지금 가파르게 내려오기 있기 때문에, 어, 이 음봉에, 오늘의 음봉의 목표는 이제 오늘 음봉의 반을 회복하는 게 목표겠죠. 예, 반을 일단 회복을 해놔야 이 음봉의 반이 또 여기입니다. 예, 반이 여기니까 이걸 선을 그어 놓죠 뭐. 예, 목요일 날은 이 선, 이 오늘 음봉의 반을 회복하는 양봉이 나오는 게 좋고, 요번 주 내에는 저번 주 음봉의 반 정도를 회복하는 좀 양봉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목요일 금요일이 참 중요한 날일 것 같습니다. 일단 이차전지 종목들한테는, 예, 목요일 금요일이 아주 중요한 날이 아닐까, 예, 그렇게 보이십니다. 뭐 에코프로비엠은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오늘 특별한 게 없으니까. 다음은 삼성 에스디아이 보겠습니다. 자, 삼성 에스디아이도 예, 어저께, 예, 바닥 시그널 같은 모양이 비슷하게 나왔는데, 오늘 또 뭐 갭상승이 다 똑같아요. 이차전 종목들이 오늘 하루는 그냥 쉬어가는 모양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일단 어저께 제가 이제 어저께 캔들의 저가가 여기라 그랬죠. 예, 사십만 팔천오백 원. 만약에 사십만 팔천오백 원 기회를 준다라 그러면, 예, 사십만 팔천오백 원은 언제든지, 예, 매수, 물려도, 예, 물려도 매수해 볼 수 있는 자리가 아닌가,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뭐 이렇게 간단히 보면 되겠죠. 예. 구름대 하나 한번 볼까요? 예, 구름대, 예, 구름대 안 들어가는 게 좋겠죠. 구름대 상단을 어저께 찍었으니까, 아, 요 금액대가 참 중요하네요. 삼성 에스디아이한테는 음, 저가죠. 어저께 저가가 사십만 칠천 원, 예, 사십만 칠천 원이 아주 중요한 라인이라는 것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도 지금, 어, 전환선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죠. 예, 전환선이 내려오고 있으니까 빨리 양봉을 만들어서 요게 좀 이렇게 옆으로 길 수 있도록 그런 모양을 만들어야겠습니다. 자, 금양도 볼게요. 예, 금양도 뭐 특별한 게 없죠. 일단 구름대는 들어가지 않았고, 얘도 오늘 갭상승 했다가, 예, 얘도 갭상승 했다가 뭐 삼 퍼센트까지 올라갔지만 오일선, 십일선의 저항을 맞으면서, 예, 캔들 모양은 다르죠. 얘는 어쨌건 간에 바닥 시그널이 미리 한번 나왔었죠. 예, 미리 요날 한번 나왔었고, 어저께도 나오면서 이렇게 쌍바닥의 모양을 만들었다. 예, 근데 또 바닥을 또 한번 지지를 하려는지는 모르겠지만, 예, 오늘 음봉이 나왔는데 뭐 월요일날 봐야죠. 뭐 거래량 없이 음봉이 나온 거니까, 예. 오늘 거래량이 뭐 거의 없죠. 예. 거래량이 뭐 삼십만 주입니다. 삼십만 주. 예. 이때 바닥 시그널 나왔을 때가 백오십만 주고 오늘이 삼십만 주입니다. 예. 삼성 에스디아이도 오늘 거래량은, 예, 어제 거래량의 반도 안 된다. 예, 반, 반 되나요? 예, 반은 넘네요. 예, 반은 넘네요. 예, 일단 반은 넘는다. 예, 금양은 반도 안 된다. 예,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차전지 종목들은 오늘 하루 쉬어가는 하루였다. 예, 내일이 휴일이기 때문에 뭐 간보는 하루가 아니었나. 그리고 코스닥도 안 좋았기 때문에 그냥 하루 쉬어가는 날이 아니었나 이렇게 보여지고, 어, 내일 푹 쉬시고, 예, 목요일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